저는 지금 신입생 등록을 마치고 방금 기숙사에 들어왔습니다. 한 1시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한 거의 3시간 넘게 걸렸거든요. 처음에 들어가서 체크인을 하고 그 다음에 기숙사 센터 가가지고 안멜뚱 등록하고 또 학교 카드 받고 보험 등록하고 뭐 하니까 한 3시간 좀 넘게 걸렸어요. 근데 거기서 이 볼펜 한 자루를 받았고 그 다음에 이게 방 열쇠거든요. 이게 방문 여는 열쇠, 아니 이게 이제 방 현관문 여는 열쇠고, 이게 방문 여는 열쇠고, 이게 메일박스 열쇠고, 근데 거기서 이거를 이제 들고 다닐 수 있는 목걸이를 받았어요. 그리고 또 차도 받았고요. 이거는 딱히 쓸 일이 없을 것 같긴 한데, 네. 아, 그리고 스파클링 워터도 받았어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물병하고 물병 안에 이 사탕이 보이시나요? 여기 뭐가 있냐면 저는 귤을 좋아하니까 오렌지 맛 먼저. 이거는 오렌지긴 한데 오렌지 맛이 엄청 강하게 느껴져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오렌지. 얘는 먹을 때 입안에서 뭔가 두 개 터졌어요. 그래서 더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이걸 왜 찍고 있냐면 한국에서 같이 온 교환학생 분들하고 4시에 쇼핑을 하러 가기로 했는데 지금 시간이 2시 34분이에요.
그래서 시간을 좀 때우기 위해서 제가 그때 이거 잘못 샀다고 말을 안 했구나. 그 영상을 아직 안 올렸는데 제가 이거를 샴푸인 줄 알고 두 개를 사버렸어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 알페신이라는 독일의 유명한 샴푸 브랜드인데 얘는 리퀴드라고 샴푸를 하고 머리에 그냥 바르는 거예요. 근데 샀으니까 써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번 발라봤는데 이건 오렌지 맛인 것 같은데 발라봤는데 되게 시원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거 아마 팔 것 같긴 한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탈모 샴푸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라고 합니다. 유로를 좀 보여줄까요? 제가 가지고 있는 유로는 일단 이 5유로랑 10유로, 10유로, 그 다음에 20유로. 지폐는 이렇게 세 종류를 가지고 있고요. 동전은 2유로짜리 하나랑 20센트짜리 하나랑 1센트짜리 하나랑 10센트짜리 하나, 그 다음에 또 2센트짜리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보통 1유로에 1340원 정도 하더라고요. 안녕.